자, 여러분, 오늘의 조항입니다. 오늘 피땀 흘려 고생한 조사님들이 잡아주신 갑오징어입니다. 이야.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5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보령시 회변항에 있는 오성스타호 타고 포인트 부자 믿고 왔습니다. 오늘 화이팅해서 한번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목표는 3마리. 어제 2마리 잡았으니까 오늘 3마리. 와, 수심이 내리면 바닥이네요. 자, 첫 포인트 도착해서 이제 막 내렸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이 회변항이 우리 그 3월달 쭈꾸미 때부터 시즌 쭈꾸미 가비까지 엎어지면 코다할 때가 포인트입니다. 배 타고 오래 나갈 필요가 없는 회변항에 위치한 오성스타호입니다. 배도 안 움직이는데 물이 안 가요, 여러분. 속물만 살짝 가는 것 같아요. 선장님 주려고 뭐 하나 짱 박아왔지. 뇌물을 주려고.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예요. <laughs> 아, 오늘 간판이 이쁘게 나오네. 오늘의 최고 기온은 20도, 최저 기온은 14도. 천북면 오늘 낮까지 대체로 맑고 한때 구름이 많아요. 빠른 판단. 여러분 25분 이동. 오늘도 변함없이 테스트 로드 들고 나왔고요. 라인은 몽크로스 좋은 합사 1온대 085 같은 그 합사 감아갖고 나왔고요. 어저께 새로 감은 합사예요. 채비는 112그 25년형 2세대 끼워놨고, 뽕돌도 침강이 빠른 딤플 골프공 뽕돌. 오늘은 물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12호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애기는 오치기 한 마리 잡아보려고 앞발이 연두색 3봉. 요번 주 홍원항 무창포가 핫하니까 원래는 안 오려고 했는데 올 수밖에 없네요. 천수만을 지켜야 되는데 여기도 천수만입니다, 여러분. 천수만 끄트머리. <laughs> 맞잖아. 천수만의 여자가 천수만에 떴다. 자, 오늘 처음 승선한 오성스타호에서 첫 가비가 저에게 올 수 있는 행운을 주소서, 용왕님. 자, 여러분, 저는 오늘 보령시 천북면에 위치한 회변항에서 출항하는 5성급, 5성별, 별 5개, 오성스타호를 타고 2025년도 갑오징어 4회차를 나와 있습니다. 이제 어디서 잡아도 달려가지 않겠습니다. 내 가비, 이름표 붙여놓은 내 가비에 집중하겠습니다. 천수만에서 출항은 했고요. 홍원항에 와 있습니다. 물이 살짝 움직여줘야 돼요. 오늘 이 오성스타 선장님이 물정 박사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래서 낼름 얼른 잽싸게 왔고, 물정이고 물꼬리고 박사 박사 신경 안 쓰고 그냥 삑 하면 내리고 삐빅 하면 올리고 그러면 됩니다. 어제 하루 동안 비가 많이 와서 예민해졌어. 왔어. 아, 여러분 잡아줄게. 100% 왔어. 기다려봐. 아, 여러분 첫 수를 올릴 수 있는 행운을 달라고 용왕님한테 전하지 마십시오. 네, 꿀버님. 와, 갑이다, 와, 가르면 안 되네. 갑이다, 갑이. 이야. 앞에도 있대, 옆에도 있대. 난리 났네요. 하나, 둘, 셋, 네 마리 다 나왔네. 이런 제기랄. 홍원항 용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한 마리 주시죠. 여러분, 전 뜰채 필요 없습니다. 드롭봉 하겠습니다.
주인 왔다고, 주인 왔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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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왔잖아.
왜 빠져라.
아니, 나 오늘 드롭방 하는 날인데. 어머나 세상에. 샤샤샤. 야! 샤샤샤. 야, 겁나 크다. 어저께 거만 한데? 어우, 야, 잠깐만. 어우, 무거워. 어우. 여러분, 악바리 연두색 3봉으로 또 잡았네요. 와. 8개 나왔다고, 8개. 우당탕탕. 10분 동안 8개. 입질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여러분. 입질 왔는데 놨다 그러면 살짝 흔들어 줘야 돼. 그래야 와요. 역시 오성호네요. 여러분, 명성이 대단하네요. 싹 빼먹고 빠지니까 이제 안 나오네요. 우리가 다 빼먹었어. 8마리. 자, 가자. 한 마리 짝꿍 데려와. 얘 심심하대. 어우씨, 어우, 뭐뭐. 바닥이야. 바닥일 거야. 바닥이었을 거야. 바닥, 절로 갔다. 와, 절로 갔다. 야, 빠르다. 야, 금방 여기서 물고 절로 가. 우와, 대박. 야, 그럼 이거 갑이 맞네. 이 숫자 올라옵니다. 와, 혼자 독식이네, 독식. 축하합니다. 자, 배는 11마리를 획득했습니다. 슬퍼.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막 울어. 오뎅탕, 여러분, 오뎅탕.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오성스타를 타면 꽝은 없다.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죠. 오늘 꽝은 없습니다. 어지간히 물이 안 가요. 총물만 살랑살랑 가요. 비 오고 바람 불고 하면서 뻘이 뒤집어져서 그래요. 이제 가라앉고 있어. 조금씩 조금씩. 물색은 하루아침에 안 좋아져요. 며칠 걸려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어제. 다음 주쯤에 오면, 다음 물때에 오면 괜찮을 거라고. 근데 물색이 더럽거나 말거나 뭐 나올 놈들은 다 나오네요. 갑이 잡았지? 왔잖아, 왔잖아. 왜 이렇게 작아, 근데? 어머, 빠졌어. 쭈깨미, 쭈깨미. 샤샤샤! 이수. 쭈깨미 이수. 쭈쭈루쭈쭈 여기도 쭈바. 쭈바시구나. 가라, 가라, 가라고. 말날 때 가라. 힘들다. 가라니까 끝까지 안 가네. 아, 겁나 커, 쭈꾸미도. 와, 좋겠다. 쭈꾸미 3연타. <laughs> 쭈꾸미 4연타, 여러분. 와, 잘한다. 와, 겁나 크다, 겁나 크다. 보여? 안 보이지? 마음에 들었어. 사이즈 마음에 들었어. 여러분 봐봐. 겁나 크지? 우와. <laughs> 축하드려요. 자, 배에서 지금 16마리째 올라왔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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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왔다, 왔다! 진짜 로드가, 와. 샤샤샤! 어허.
자, 17! 배전체 17. 자, 저는 17대 1로 아니지, 16대 1이지. 나 한 마리니까. 16대 1로 싸우고 있습니다. 배 전체는 17수. 나는 한 마리. 자, 오늘 배는 20명이 탔기 때문에 3마리만 더 나오면 인당 한 마리씩 나옵니다. 올라왔어요? 18수. 여러분, 18수. 18수. 배 전체. 여기 포인트 대장입니다. 이 배가. 오성스타. 별이 5개. 이 배는 포인트 배라기보다 물골배입니다. 물골을 아주 물골에 해박한 선장님이, 젊은 선장님이 타고 계십니다. 여기 유선배 외에 다른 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물골에 대해서는 기가 막히게 아신다고 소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얼른 쫓아왔지. 잘 나오네요. 한번 타보십시오. 근데 이 워낙 유명한 배라 다 아시더라고. 제가 항상 좀 늦어. 제가 타는 배들이 좀 선장님들 성격만 조금 다르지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다 비슷비슷하셔서 선장님 배질 잘하고 물골 잘하고 고기 잘 나오고 요런 배들. 또 나왔어. 19. 자꾸 올려. 나 한 마리 잡을 것 같은데 자꾸 20이라고 하네. 왔다! 왔다, 왔다. 와, 여러분! 여러분! 뭐로 잡았어? 리미티드. 드디어 리미티드가 한 건 했어요, 여러분. 이야. 샤샤샤! 이야. 대박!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거 뭐 100m에도 드롭방 하는데 무슨 뜰채야. 샤샤샤! 와, 내가 한 마리 올라올 것 같아. 계속 20수, 20수가 나오더라고. 자, 배에서 20번째 쭈꾸미랜다. <laughs> 20번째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샤샤샤. 나 찍는 거 아니었어? <laughs> 커커커. 저거 아직 출시 안 된 거야. 테스트 얘기. 야, 어저께부터 내가 이거 엄청 담갔거든. 이게 얘네들이 산란이면 무조건 이 빨간색을 물어야 되는데 안 무는 거라. 야, 햇빛 진짜 좋은 날 한번 담가봐야겠다. 오늘 담가니까 진짜 무네요. 빨갱이 리미티드. 완전 빨간색 아니고, 근데 저거 아직 테스트 얘기라 출시 전 이제 나올 겁니다, 곧. 자, 한 마리가 더 나오면 25년도 기록이 나옵니다. 저는. 자, 여러분, 21번째 올라옵니다. 21번째. 오. 오, 크다, 크다, 크다. 샤샤샤. 자, 배에서 21번째 갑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는 건 뒤에서 올라오는데 내 가슴 왜 이러는 거야? 심장이 그냥, 어우, 터질라 그래. 심장이, 심장이, 심장이. 자, 22번째 갑오징어가 올라옵니다. 3마리째라고? 4마리. 자, 여러분, 사수. 오늘의 장어는 현재 우와, 사이즈 미쳤다. 사수. 22번째 쭈꾸미. 아니, 쭈꾸미 아니야. 쭈꾸미 아니야. 갑오징어.
잘 나온다. 이게 나올 때 후두두두. 아까 내가 물 몇 시에 바뀌냐고 물어봤잖아. 물정이 맞는 거야. 이 물정을 이 오성스타 소개받을 때 선장님이 이 물정을 굉장히 잘하신대요. 그러니까 딱 나올 때 빼먹고 딱 움직이고, 딱 나올 때 빼먹고 딱 움직이고, 뭐 도사라고 하시더라고. 잘 왔잖아. 여러분, 회변항에서 출항하는 오성스타입니다. 별이 몇 개? 5개. 여기도 또 선단이고 선단에 꼬리 잘하시는 배가 또 있습니다. 아니, 나 맨날 퇴근할 때 2마리였는데 2마리 벌써 잡으면 퇴근해야 되는데 세상에 또 나올 것 같아. 좀 전 포인트에 한 마리가 더 있었는데 앞에 배가 잡아갔어. 그래갖고 이사 왔어. 진짜 거짓말처럼 짝수로 나온다니까. 야, 요번에 좀 아까 올렸던 가비가 오리지널 그 후킹할 때도 그렇고 입질도 그렇고 작년 봄가비에 그대로 드드드드 그렇게 잡았어요. 4회차 하면서 이 드드드득 작년이랑 똑같은 입질을 오늘 처음 받았네요. 이 악바리요. <laughs> 악바리 중에서 이런 거 형광색 들어있는 거, 요 색깔 연두 색깔로다가 풀 원피스로 돼 있는 애 있어요. 걔가 제일 잘 물더라고요. 저는 좀 솔직합니다. 그리고 어제는 그거랑 저거 핑크, 핫핑크. 갑오징어는 서해, 무늬오징어는 남해 이렇게 보면, 아니요, 무늬가 남해는 맞는데 갑오징어는 서해라고만은 할 수 없어요. 남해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시즌 차이가 조금 있는 거고 서해에서만 나오지는 않아요. 남해도 여수 녹동 이쪽도 갑오징어 나올 땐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서해라고만은 할 수 없고, 저는 제가 서해 여자기는 하나 무조건 서해 편은 아닙니다. 시즌이 조금 다른 거지 나올 때 잘 나와요. 남해도. 배에는 22마리가 나왔고 저는 2마리를 잡았습니다. 장어는 현재 4마리, 3마리 잡으신 분, 2마리 잡으신 분 다수 있습니다. 물론 꽝친 분도 있습니다. 많아요. 오늘 여기 지금 무창포, 홍원항, 오천항 다 모였어요. 갑이다, 갑이! 와! 이 숫자 올라옵니다. 와! 대박! 사이즈 봐봐! 샤샤샤! 자, 봐봐. 이야, 돼지, 돼지. 이게 돼지야, 여러분. 돼지. 내가 돼지가 아니라 저게 돼지인 거지. 저봐, 빨간색이잖아. 내 말이 딱 맞죠? 쭈꾸미도 안 나올 때 빨간색 달아봐. 기가 막혀. 애자 왜 무는데? 그 빨간 몽둥이 때문에 무는 거야. 지금 배가 가라앉으려 그래, 여러분. 대포알이 하도 올라와갖고. 어떻게 하면 좋아? 나 좀 데려가. 여러분, 저는 오늘 해변항에서 출항하는 오성스타 별이 5개 돌침도 아닙니다. 오성스타호를 타고 25년도 갑오징어 4회차를 진행하고 있고, 배에서는 현재 지금 10시 56분인데 23마리가 나왔습니다. 저는 2마리를 잡았습니다. 아니요, 해날 때도 씁니다. 측강 에기를 쓸 때는 무조건 측강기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수심이 뭐 예를 들어서 뭐 2, 3m다 이러면 괜찮은데 수심이 좀 깊어지면 어차피 물속이 깜깜하기 때문에 써주는 게 좋습니다. 포인트 천재, 물골 천재, 오성스타.
델리리그 2세대 8월에 나올 거 고채비 지금 쓰고 있고요. 저는 기둥줄 막 기른 거 싫어서 가지를 늘려놨어요. 가지를 한 애기까지 해서 한 40 되는 것 같고, 홍돌 단차는 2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채비 운영이요? 바닥 찍고 한 1cm만 들고 있으면 돼요. 공갑이는 뭐 없어요. 바닥에 오래 그대로 가지줄 날리면서 가지줄에서 애기가 혼자 놀게끔 내버려 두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바닥 찍고 이제 이러고만 있으면 모르잖아. 살 들고 있다가 들고 있는 게 힘들면 뽕돌을 세워서 바닥에 찍어 놓고 이러고 살 가다가 가지줄만큼 살, 가지줄 한 반 정도만 들어보면 무게감이 실렸나 안 실렸나 알잖아요. 없으면 내리고. 근데 요만큼 들었는데 무게가 실렸다. 그럼 잽싸게 채이지. 없잖아, 없잖아. 에이씨. 그리고 드랙은 살짝 풀어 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리다가 다리가 뚝 끊어지는 경우도 있고 쏙 빠지는 경우도 있어서. 네, 잘 나옵니다. 나올 때 우당탕탕 막 4마리, 6마리 이렇게 우당탕탕 나오고, 안 나올 땐 또 이러고 안 나오고. 또 물꼬를 기가 막히게 아시니까 선장님이 알아서 잘 옮겨 다니십니다. 저도 여기 오늘 처음 탔고 오성스타 포인트 부자 물꼬의 귀재 막 이 소식 듣고 뛰어왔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 타보십시오. 회변항에서 출항하는 별이 5개 오성스타입니다. 이거 뭐야?
쇠가비.
쇠가비?
쇠가비.
쇠로 만들어졌어? 이야, 여러분 이거 봤어? 겁나 이쁘지? 그리고 여기 와서 지금 큰 거 한 마리 또 나왔어요. 선미에서. 그래서 선수하고 선미하고 4대4 동점이 됐어요. 저희 배는 29마리가 됐습니다. 그렇지. 시작이니까 점점 좋아지지. 점점 나빠지면 끝인 거고. 시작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끝날 땐 이렇게 내려가고, 또 다른 어종이 또 쭉 올라왔다가 얘가 또 슉 내려가고, 이러다 보면 9월 1일이 오죠, 여러분. 아, 이제 4마리 잡은 사람들이 슬슬 부러워지기 시작하네요. 기왕 한 번을 타셔도 잘하는 배 타고 싶지 않아요? 유명하지 않아도 잘하는 배들 많아요. 저는 올해 그런 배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탄 배 타시고 고맙다는 분들 진짜 많았는데, 유명한 배는 내가 더더욱이 탈 필요가 없고, 그렇잖아. 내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어차피 다 알잖아. 근데 그런 배 말고도 막 배 컨디션만 좋은 배 이런 배들 말고 정말 선장님 사람 좋고 도사님들 먼저 생각하고 잘해주고 그런 배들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도 좋지 않아요? 막 자리 없어갖고 헤맬 필요 없잖아. 유명하지 않은 배들은 이렇게 항상 자리가 있잖아. 정말 잘하는데도. 근데 얼른 가서 타면 되지. 자, 안녕하세요. 여기 오성스타 사무장입니다.
여보세요. 인사하다 말고 가면 어떻게 해? 여보세요? 거봐, 인사하다 말고 가니까 그렇지. 누가 또 오라 그랬어요? <laughs> 오성스타 사무장님입니다. 밥도 잘 차리고 사진도 잘 찍고 영상 촬영도 잘 하시네요. 오해들은 하지 마시고 진짜로 올해는, 작년에는 열심히 낚시했고 올해는 정말로 이렇게 보니까 없어진 배들도 많고, 정말 이 선장님 너무 괜찮고 이 배 너무 괜찮은데 왜 사람들이 안 탈까 싶은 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바람만 터지면 콧물이 난다니까. 아유 진짜. 아유. 호래기요. 쭈꾸미. 아유 어서 와. 잘 가. 샤샤샤. 야, 진짜 두 마리, 갑오징어 두 마리의 저주에 걸렸을까? 무슨 일이고 이것이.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어머머머머머머, 바다가 화가 났어. 여보, 이러지 마. 알았어, 알았어, 이러지 마. 왜 뒤에만 나오냐고요, 선생님?
잘한다! 오, 히트!
또 뒤에 나왔네, 또 뒤에 나왔어. 나 앞에 있다고요. <laughs> 그 믿고 있던 애기가 사라지면 삼손이 머리카락 잘리듯이 딱 그 기분이네. 여러분, 이렇게 시즌 바뀌고 그러면 합사줄 갈아줘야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다 빼가지고 거꾸로 한번 갈아서 쓰고 그 다음에 버려야 돼. 사가서 못 써. 속에 있는 거 안 썼잖아. 우리 깊은 수심 안 가니까. 그러니까 싹 뒤집어서 한번 갈아서 쓰고 그 다음에 버려야 돼요. 오, 나이스. 여러분, 조황사진을 찍어주면은 심해까지 싹 해서 담아준대요. 자, 오늘은 2025년 5월 17일 토요일이고요. 포인트의 명가, 물골의 명가, 해변항에서 출항하는 오성스타호, 별이 5개 오성스타호를 타고 거의 천수만 끝까지 갔다가 다시 천수만으로 돌아온 하루였습니다. 오전에 선장님의 탁월한 판단하에 무창포까지 가서 연락에 잡고 다시 천수만으로 들어와서 땀은 또 잡아봤고, 오전에 날씨 겁나게 좋았는데 갑자기 점심 먹고 나서 해가 없어지고 바람이 터지더니 엄청 추워졌네요. 오늘 처음 승선한 배였는데 뭐 듣던 대로 좋은 배 같습니다. 뭐 더 이상은 여러분이 타시고 느껴보셔야 될 문제인 것 같고 좋은 배 같습니다. 고기가 나오면 안 나올 때까지 해주지만 고기가 안 나오고 힘들어하니까 선장님이 포기를 하시네요. 여기는 어쨌든 뭐 해변항 바로 앞에가 포인트다 보니까 금방 들어갑니다. 포인트가 가깝다는 점도 있고, 쭈꾸미 갑오징어 뭐 이런 쪽으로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죠. 바로 앞이 포인트니까. 그런 부분 좋은 점 있고, 일단은 포인트나 물꼬를 너무 잘 찾아다니시는 선장님이라서 그냥 믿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좋아하는 삑하면 내리고 삐빅하면 올리고 요게 가능한 선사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에 좀 흐뭇하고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 씨알 좋은 대포알 2마리를 잡아놨고 배에서는 오늘 35마리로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장어는 오늘 5마리를 하셨고 부장어는 4마리, 그 다음에 이제 3마리도 몇 분씩 계시고 2마리 잡으신 분도 있고 꽝친 분은 1명 있습니다. 요렇게 오늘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마지막 포인트를 흘리고 있고요. 조만간 여기도 이제 꼬리 낚시를 또 잘 하시는 배라서 지금 광따 시즌이다 보니까 이번 물때가 지나고 나면 또 이제 광따하고 이제 섞어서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꼭 타보셔야 될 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갑오징어 좋아하시고 그래도 꽝 안 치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마리수 한번 잡아보고 싶으시면 타도 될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같이 웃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신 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성스타는 아마 다음 주 중에 한 번 더 탑승해서 여러분들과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평일날, 특히 평일날 시간 되시는 분들 일단은 예약자 한 명도 없다고 예약 안 하지 말고 일단 걸어 두십시오. 어차피 그렇게 해서 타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꼭 좀 한 번씩 타보셨으면, 정말 낚시 잘하는 분들은 한 번씩 타봤으면 좋겠습니다. 초보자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는 해변항에서 출항하는 오성스타호를 타고 오늘 하루를 무창포 앞바다와 천수만 앞바다를 두루두루 뒤지고 누비고 다녔던 내꼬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미친 사이즈. 이야, 보이나? 대박 대박. 어머 안녕 까꿍 안녕. <laughs> 2마리, 야 여기 4마리, 야 여기 봐봐, 이 사이즈 봐봐. 야 이거 어떻게 이걸로 표현이 안 되는데. 대박 대박. 자, 오성스타호 선장님이십니다. 방송 끌 거야.
놀러 오세요.
어디를?
놀러 오십시오.
뭘?
갑오징어 잡으러.
오케이.